안녕하세요. 샵투스쿨의 분교 장고 캠퍼스가 오픈됐는데요. 이곳에서는 샵투스쿨의 모든 강의들을 정액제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무료 강의들도 다 무료로 들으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가입만 하시면 되는 거죠. 서비스의 주소는 school.shop2world.com입니다. 이 서비스는 샵투스쿨의 실전 파이썬 장고 온라인 스쿨 통째로 따라 만들기 과정의 결과물입니다. 이것은 LMS 웹사이트인데요. LMS 웹사이트는 Learning Management System, 즉 학습 관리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인터넷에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과 학생들을 연결해주는 형태의 시스템이죠. 따라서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 여러분들은 샵투스쿨의 장고 캠퍼스를 통째로 따라 만들 수 있고요. 따라서 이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은 학생들이 수업을 통해 가지고 배움을 얻고, 또한 여러분이 선생님이 되고 싶으면 선생님 신청을 하면 즉시 승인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강의를 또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지만은 현재 실전으로 운영하고요. 그리고 이곳의 특징을 본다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멤버십 회원 중에서 특정 수업의 경우 여러분들이 해당 서비스를 하고 싶은데 기술적인 기반이 약하실 경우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대신 설치해 드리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 제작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것을 어떤 형태의 서버든 간에 제시해 주시는 곳에다가 설치해 드리죠. 또 여러분이 서비스를 진행하다가 개발이 필요할 경우에 여러분들은 이곳에서 특정 서비스의 개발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개발자분은 다른 분들의 개발 요청을 수행하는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school shop2world.com, 즉 샵투스쿨의 장고 캠퍼스에 이메일만 있으면은 무료로 가입해서 여러분들이 제공되는 무료 강의들을 수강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샵투스쿨의 실전 파이썬 장고 온라인 스쿨 만들기 강좌를 통해서 이 서비스를 실제로 만들어서 실제로 나만의 LMS 서비스를 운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